안녕하세요. 남대문 주주입니다. 자, 오늘은 그 도금 종류에 대해서 헷갈리시는 사장님들을 위해서 무니켈 도금과 니켈 도금에 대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니켈 도금과 무니켈 도금 장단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자, 니켈 도금은 일반 도금이라고도 칭하고 있고요. 니켈 성분 자체는 도금 색상과 광택을 빛나게 하고 오래 가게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무니켈 도금에 비해 가격이 저렴한 장점이 있고요. 단점으로는 니켈 성분은 알러지 발생 확률이 무니켈 성분에 비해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니켈 도금 자체도 금을 소량 넣어 도금하기 때문에 알러지가 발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도금 공장마다 그 함유량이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일반 시중에 있는 악세사리는 대부분 니켈 도금을 사용하는데 도매업체마다 사용하는 도금 공장이 다르기 때문에 퀄리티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뭐 색상이나 변색 기간. 자, 해외 수출을 하는 경우에는 알러지 방지에 더욱더 신경 쓰는 업체가 많기 때문에 무니켈 도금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자, 두 번째, 무니켈 도금. 알러지 방지가 된 도금이죠. 자, 무니켈 도금은 니켈 성분이 없기 때문에 알러지 방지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니켈 도금은 니켈 성분이 들어가지 않아서 가격이 저렴해 보일 수도 있지만 도금 공장에서 도금하는 시간이 니켈 도금에 비해 오래 걸리고 도금용의 가공법이 다르기 때문에 약 두 배 정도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일반 도금에 비해 비용이 두 배 정도 비싸고 색상이 금방 변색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무니켈 도금을 사용하고 싶은데 색상 유지를 오래 하고 싶은 경우 두께 도금, 뭐 밀스 도금이라고도 하는데 요런 도금을 추가로 입히는 경우도 있어요. 자, 가격은 어, 더 있겠죠. 자, 두께 도금은 육 밀스, 십 밀스 이런 식으로 숫자를 올려서 퀄리티 있는 도금을 하기도 합니다. 자, 요즘은 도금 기술이 발달되어서 기본적인 알러지 방지는 되어 있지만 알러지 반응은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착용자가 주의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매번 이제 악세사리 착용할 때마다 피부 테스트를 할 수 없기 때문이죠. 자, 소재가 좋은 금과 은 제품을 착용하시더라도 알러지 반응은 착용하기 전까지 모릅니다. 자, 도금을, 도금된 주얼리를 오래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수분과 화학물질을 피하시고, 즉 땀과 화장품 또는 운동하실 때 어, 빼고 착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보관 시 밀폐된 비닐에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변색이 되셨을 경우에는 다시 재도금을 입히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니켈 도금과 무니켈 도금에 대해 살짝 어, 이렇게 읊어봤고요. 주얼리를 판매하시는 분들이 조금이라도 제 정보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